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오늘은 좀 예쁜 회오리 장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간단하게 우리 친구들이 장미를 만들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접어볼 거고요. 자, 댓글에 회오리 장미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라고 어, 구독자님께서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세요. 김근혜님. 자, 오늘은 어, 근혜님이 요청하신 회오리 장미를 간단하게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거는 풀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자, 여기 보면 친구들, 자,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요렇게 조금 여기 보이죠, 친구들? 말아준 부분이 있어요. 장미를. 장미를 이렇게 말아주면 조금 더 우아해 보일 수 있고요. 자, 안 말아줘도 돼요. 여기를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해주지 않아도 되는데 해주면 조금 부드러워지고, 안 해주면 조금 뭐 조금 그래도 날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말이 엉키네. <laughs> 자, 조금 어, 차가워 보인다 해야 되나, 장미가? 차가워 보이지만 그래도 그만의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일단 접어볼 테니까 친구들이 보고 판단해서 나는 여기를 말 거야, 나는 그냥 둘래 라고 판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물을 한번 볼까요, 친구들? 색종이 한 장. 자, 풀, 풀은 선택 아니고 풀은 꼭 있어야 되고요. 자, 말, 말아줄 수 있는 나무 동그랗게 생긴 이쑤시개나 면봉, 뭐 그런 종류 얇은 거 필요해요, 친구들. 그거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 아마 이제 준비가 다 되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십자로 접어주세요. 자, 반을 사각형이 되도록 반을 먼저 접고요. 쓱쓱쓱. 자, 펼쳐서 반대로 한번 접어주세요. 자, 표시선 나왔죠? 자, 뒤집어주세요. 휘리릭. 자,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X자가 되도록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세모로 이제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쓱쓱쓱, 쓱쓱쓱. 자, 반대쪽에도 똑같이 쓱쓱쓱 반을 접고요. 자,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 있죠, 친구들? 창 눌러줘요. 그럼 그대로 이렇게 접히, 접히는 사각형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고 한번 손으로 전체를 다듬어줘요, 이렇게. 자, 아랫부분은 벌어지고 윗부분은 벌어지지 않는 부분이죠. 자, 이걸 돌릴게요. 위로. 벌어지는 부분 위로 해서, 자, 이번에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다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왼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반을 쓱쓱 접어줘요. 자, 아까 여기 벌어지는 부분을 접는 거예요, 친구들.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자, 뒤로 넘겨볼까요? 휘리릭. 다시 앞장과 같이 똑같은 모양이 되도록 접을게요. 자, 돌려서 접을게요. 여기 직선 부분 있죠? 뒤로나 앞으로 이렇게 숙여서 표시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다 됐나요, 친구들? 자, 이번에는 얘를 첫 번째 장 잡고요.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표시선 따라서 손톱으로 살살살, 왼쪽도 손톱으로 살살살 이렇게. 자, 뒤쪽도 펼쳐주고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이렇게 저 뒷장 있죠, 친구들? 뒷장을 이렇게 내려줘요. 내려주고, 자, 그러면 앞에서 보면 하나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 있고 뒷장 이렇게 왔겠죠? 여기 오른쪽 부분은 여기 첫 번째 갈라지는 이 부분을 잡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겨줘요. 자, 왼쪽도 왼쪽으로 넘겨줘요.
자, 이번에는 여기 사이 있죠? 손을 이렇게 넣어서 여기를 지금 표시가 대각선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친구들. 요 부분 지금 들어가 있죠? 이렇게 됐으니까 들어가 있죠? 얘가 밖으로 나올 거예요. 자, 뒤쪽에 손을 넣어서 여기를 잡고요. 요 부분을 이렇게 눌러요. 누르면서 여기는 들어가게, 여긴 나오게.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자, 다시 해볼까요? 여길 접었죠? 뒤편에 이렇게 해서 요 사이 여기 펴주고 사이에 손을 넣어서 지금 여기 표시선이 있죠? 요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밖으로 나올 거예요. 여기가 들어가면서 여기를 누르고 누르고 얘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했나요? 자, 이제 풀 사용할 준비 하시고요. 자, 이렇게 됐죠, 친구들? 가운데로 일단 다 한 번씩 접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얘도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제 풀로 풀이요. 어어, 왜 그래? 나 좀 붙여주라. 좋아. 풀로 요 끝에 이렇게 해서 여기 붙여줘요. 다. 네 군데 다. 이쪽에도 살짝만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붙여줘요. 풀은 붙는 시간이 좀 걸리죠? 이렇게 하고, 자, 뒤집어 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친구들. 친구들 것도. 자, 얘를 이렇게 세우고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얘를 이렇게 돌릴 거예요, 친구들. 먼저 얘 있죠? 오른쪽 아랫부분 얘를 들어서 여길 들어요. 자, 천천히 봐요. 여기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있었죠? 얘를 잡아서 앞쪽으로 놓고 이렇게. 자, 아래쪽 한 개 펴졌죠? 자, 요 위쪽 여기 얘를 잡고 그대로 바닥에 놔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십자로 세워졌어요. 그쵸? 자, 얘를 이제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줘요. 다 이렇게 들어갔죠? 봐요, 봐요. 네 개 들어갔죠? 그리고 이쪽 왼손 딱 하고 돌릴게요. 여기 끝부분만 딱 잡고 옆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요. 살살 돌려줘요. 돌리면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자, 완벽히 볼 순 없어요, 친구들. 자, 보이진 않지만. 자, 느낌상 알겠죠, 친구들? 이렇게. 자, 그리고 짠 보면, 자, 요런 모양이 돼요. 얼추 나왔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풀을 가지고, 자, 이렇게 있죠, 친구들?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요 사이사이를 네 군데를 붙여줄 거예요. 일단 여기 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붙여줘야 돼요. 여기를 이렇게 풀을 해서 이렇게 먼저 돌린 다음 붙여줘요. 자, 이렇게 하고 요 옆에 여기 있죠, 여기 요 부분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요 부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붙였어요. 요 부분 안쪽이 아니라 밖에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꾹꾹꾹꾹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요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잡고 가운데를 잡고 살짝 더 비틀어줘요. 좀 더 이렇게. 가운데가 조금 더 말려야 더 예뻐요. 이렇게. 짠! 장미 완성! 자, 회오리 장미. 이렇게 그대로 둬도 나름 멋지지 않아요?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이 작은 슥슥에 보기엔 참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는 풀은 천천히 붙을 거예요, 친구들. 안 붙는다고 화내지 말고요. 이제 풀로 붙여놨으면 이제 붙, 붙으니까 기다리고. 자, 이제 이쑤시개나 면봉 있죠, 친구들. 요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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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한 부분만 이쑤시개로 딱 잡고 끝부분만 살짝 말아주는 거죠, 뒤로 이렇게. 여기도 뾰족한 부분만, 장미꽃 끝부분만 살짝 이렇게 말린 것처럼 표현해 주는 거예요. 여기도 해보니까 이 이쑤시개가 가장 편해요. 그냥 쉽게 찾을 수도 있고 잘 말려요. 이렇게. 이렇게 말리면서 모양이 점점 우아해지고 있어요. 우아한 장미랍니다. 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짠! 예쁜 회오리 장미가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친구들? 근데 엄청 간단하죠? 그냥 싹 하니까 풀만 살짝 몇 군데 붙였는데 이렇게 멋진 장미가 나왔어요. 오, 멋진데. 자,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작은 슥슥이와 같이 함께 접어봤는데요. 성공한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회오리 장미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